좋은 아침. 혹시 내가 깨운 건 아니지? 주말이라 늦잠 자고 있을 것 같아서 일부러 기다렸다 전화했어. 아, 어디냐고? 내 뒤에 산 보여? 일출 보고 싶어서 새벽에 등산했어. 해 뜨는 사진 몇 장 보냈는데 봤어? 이상하게도 요즘엔 뭘 보든 너에게 가장 먼저 알려주고 싶어. 이 아름다운 풍경들을 직접 보여줄 수 없어서 아쉽다. 같이 왔으면 좋았을 텐데. 뭐? 지금껏 일출을 본 적이 없다고? 그럼 다음에 내가 모닝콜 해줄게. 같이 오자. 저희 센터엔 더욱 다양한 기능이 추가될 예정이니 언제든 사용해주세요.